저 카메라 한번 보여줄게요. 힘 다 빠졌네 이거. 참치. 웁! 오! 이야, 잘 먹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긴 왔네요. 자, 오늘은 무슨 로드를 써볼까요? 거치를 일단 한 대 하고, 흔드는 걸 한 대 하고, 오모리도 한 대 세팅해 놓고, 직결텐션 한치채비. 저는 단차가 좀 있는 게 좋아서 80cm로 하겠습니다. 60, 80 나오는데 저는 80cm. 처음에 도래로 바로 연결하고 1단 밑에 2단 밑에 3단 밑에 4단, 여기에 연결. 이카메탈 120g. 밑에 추를 무겁게 하는 이유는 액션을 주고 나서 바로 스테이하고 멈춰 있어야 됩니다. 추가 가벼우면은 액션하고 나서 이렇게 좀 움직이겠죠. 추가 자리 잡을 동안. 그 사이에 입질이 들어오면은 이 캐치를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카메탈까지 5단. 오늘 사용할 로드는 1704, 그리고 앞에는 쭈 메탈 처리입니다. 거치는 단차 60짜리로 가겠습니다. 항상 거치는 고3, 고등어 1단, 그리고 요거를 올려서 여기 요게 자연스럽게 돌게 요 위에 했습니다. 오모리그는 여기가 낫고요, 거치는 요 위에가 낫습니다. 오라고등어 달고 다시 올려서 핑크 고등어하고 메탈 120g, 메탈 끝에 물리고 전갱이 요렇게.
뭐야 뭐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갈치 같은데 느낌에. 갈치 역시.
갈치야.
나 갈치 채비해나니까 갈치 올라온다 이가.
헐, 갈치가 때린다. 35. 액션을 주고 스테이. 자, 이 장르는 허리가 조금 있고 초리가 아주 부드러운 그런 로드가 좋습니다. 그리고 릴은 스테이가 일자로 섰기 때문에 텐션이 조금만 풀려도 빠져버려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하이 기어를 추천드리고, 드래그는 너무 세게 잠그는 것보다는 약간 여는 게, 오, 40에 깔치 때리는데 큰일 났네. 다시 두 바퀴. 40! 거치형이 물었습니다. 오!
너무 작다.
아니. 전갱이 40, 예. 전갱이. 이 사이즈면은 일자 채비가 먹히는 사이즈죠. 거치형 오모리그에 바로 한 마리 물었습니다. 전갱이가 또 타네. <laughs> 딱 사이즈는 그 사이즈인데. 오, 한치.
우리 사이즈 맞는데?
맞다니까. 저건 내 거보다 크다. 와이고야. 와이고야.
사장님, 오른쪽 2번에 앞에 거기 잡았어요.
채비 좋네. 채비 좋지?
네.
어? 32?
32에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물이 조금 돌아서 퐁이 약간 붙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앞에 낚시하시는 1번하고 2번 조금 불편하셨어요.
40! 고3 아닙니까? 고3. 보라고등어. 야, 얘 채비 못 쓰노? 아, 채비 직이네. 야, 나이스. 35. 와, 한 마리 꼬시 잡기 어렵다. 아, 제가 하면 됩니다.
아, 작다. 진짜 작다. 폰물이다, 폰물.
제가 요 전 출조 거의 한 달 전? 그때 출조에 영상이 없는데. 40! 핑크 고등어. 짜잔. 사이즈는 캔사끼인데 일자채비에 반응이 좀 없네요. 오지마. 오지마, 안돼. 안돼, 안돼, 오지마, 오지마.
강제집행이야, 강제집행.
지금 저 동서남북 다 전해봐도 우리 배가 좀 많이 짧은 편입니다, 지금.
조심, 조심, 조심.
옮길 만한 데도 없고, 일단 여기서 열심히 해봅시다.
고등어 뽕도 물고 올라온다. 뽕도 물고 올라와. 왔어? 대연동도 일자채비 해놓거든요. 야, 가만 놔두는 게 들어갔네. 우와, 우와. 그래, 일자채비는 이 사이즈가 맞지? 왔나? 어? 자정 지나서 먹어야지. 42! 보라고등어.
해도 된다, 해도 되는데.
와, 고기다, 고기.
안 떴습니까?
어? 오, 갑자기 고등어 떼가 이래 붙노. 꽉 깨물어서 빠지지도 않네. 우와. 오모리그는 요거. 힘 다 빠졌네, 이거. 참치. 웁! 큰일 났다. 저거 있으면은 오늘 이 포인트도 끝난 것 같은데. 동해에도 참치가 난리라더만은 남쪽에도 히트. 와, 얼마만이고, 잠깐만. 30, 35. 와,
겁나 신중하네.
신중해야지.
오, 나이스.
한 마리 어디 걸렸습니다. 한치. 자, 6. 한치회. 1인 1접시로. 자, 한입 하십시오. 방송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치회. 야, 진짜 어렵네요, 한치. 아, 이제 보내주고 갈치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작은 사이즈인데 다 알이 차 있습니다. 이게 켄사키 그 사이즈인 것 같아요.